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디브리핑의 문호준입니다. 지난 하루 동안의 암호화폐 동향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오전 여덟 시 기준입니다. 비트코인은 여전히 천백만 원 아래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 조정은 있을 수 있지만 지난해 십일월 이후와 같은 하락장이 나올 가능성은 많지 않습니다. 비트코인은 천만 원 부근까지 하락하거나 천백만 원을 돌파할 때 신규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육십오 점 이 퍼센트로 전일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비트코인 대비 알트코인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트코인 마이너스 일 점 이이 퍼센트, 이더리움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리플 플러스 영 점 영삼 퍼센트 등 시가총액 상위 코인들은 전일 보합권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비트코인에서 메이저 알트코인으로 넘어온 수급이 이번에는 마이너 알트코인으로 넘어가면서 시가총액 상위 코인이 쉬어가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전일 상승폭 상위 코인에는 최근 보이지 않던 마이너 알트코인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블록체인을 활용한 글로벌 자산관리 플랫폼이자 오케이엑스 거래소에만 상장되어 있어 변동폭이 큰 머레큘러퓨쳐가 플러스 십육 퍼센트로 상승폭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그 뒤를 이어 최근 가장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아이콘이 플러스 십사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대표적인 바이낸스 런치패드 코인인 매틱 네트워크와 하모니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비트코인 골드, 아이온, 아이오타, 테조스, 레이븐코인, 월튼체인 등이 육 퍼센트 내외 상승을 보였습니다. 스와이프 마이너스 팔 퍼센트, 모나코인 마이너스 팔 퍼센트, 오션프로토콜 마이너스 팔 퍼센트 등 최근 상승 탑 텐에 주로 이름을 올렸던 코인들이 오늘은 하락 탑 텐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시장은 강하지만 비트코인이 천백만 원을 돌파하고 이 차 상승을 할지 여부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알트코인 간 순환 매매가 돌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배열 전환 후 전고점 돌파하는 코인이 급등 후 하락하는 패턴을 반복하고 있기에 자산의 일부분은 이런 코인에 투자하여 단기 익절을 노려보는 것도 잘 통하는 시장입니다.
비트코인이 큰 조정을 보이지만 않는다면 당분간 마이너 알트코인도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그 강세가 예전만큼은 나오지 않을 것이기에 투자 시 소액으로만 접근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순환매매 장세이기에 최근 메이저 알트코인으로 큰 수익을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 후 이제 올라갈 코인들에 다시 투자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비트코인이 잠시 쉬었다 다시 천백만 원을 돌파할 가능성은 높지만 그렇지 않을 가능성도 있으니 당분간은 다소 보수적인 투자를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 년 이월 사일 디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암호화폐 투자에 있어 궁금하신 내용은 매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디스트리트 유튜브 채널에서 진행하는 코인 상담소에서 라이브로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